이걸 되나 이거? 아, 좀 씹어 다 먹어 그거.
고추를 얼마나 잘 쓰는
한번.
너 이거 안 찍어?
찍으잖아요 지금.
씻는 거?
예.
야, 저걸 딱 찍으라고. 저거 요즘에 신식 저거를.
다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요. 예, 찍고 있는 거예요 지금.
ไทยคอ
아우, 야, 이거 자동이네 이거. 이거 뭐예요 이거? 이거 신형인가 봐. 야, 작년이랑 틀리네.
เนี่ยวะ
야, 이거 되게 좋아졌는데. 야, 이거 기가 막히다.
이거 여기다 쏟아놔.
아, 그냥 쏟아 좀 많이 막 거기다 많이 쏘면 너무 들지도 못해.
예?
그냥 바닥에다 쏟아. 이따 그건 덮고.
예.
비를 부대에다 까먹으면 좋은데. เอาลงกัน
이거 여기다 많은 참 여기다 쏟아놔. 이따 여기다 또 쏠게요.
예. 바꾼 것 같은데요, 다. 다 새 걸 바꾼 것 같은데 뭐.
새로 바꿨나 보네, 다. 야, 이것도 새로 다 바꾼 것 같으네?
전부 다 바꾼 거예요, 이거 새 거를?
그럼요.
새 거 다 바꿨네.
이거 10,000원이야, 10,000원.
와.
뭐, 정말 다 집어 들어오게. 야, 너 여기 서 있어.
알았어요.
맞췄어. 봐봐.
아이고, 좀 봐야지. 접시도 봐야지.
그거 저 사료 빠가지고 그런 건 몇 개 가져오면 주고 사료 그냥 저 다운들은 좀 푸는 물.
아니야, 이거 나중에.
아니 근데
일부러 모자도 맞춰놨구만. 아, 일하려고. 모자 봐봐요, 모자.
기계가 좋아지면 사람 편해진다니까.
이게 그때 지금 몇 분
그럼요.
나오니까 이제 할 필요 없어. 이거 다 그거 다 쓰는 것들은 저거
아, 이거 1년에 한번 쓰는, 하루 쓰는 거 아니야, 하루.
빌리신 거예요, 그냥?
이거 500씩 주고 뭐하러 사.
10,000원이야, 10,000원.
이거 10,000원.
어저 이게 다 쓸 때 10,000원이야.
하루 빌리는데 10,000원.
하루 빌리는데 10,000원이야? 차라리 이게 빌리는 게 낫지.
달리기도 10,000원, 다 10,000원이야 지금.
맞아,
근데 이게
세척해야 되는데.
미리 예약을 해야 돼.
예.
야 그래 이제 저기 아직 잡목반이 무선이야 저건 제일. 저건 잡목반이고 저건 무선이야. 여기 잡목반을 몇 명 해놓은 거야 그러면? 몇 명이 들어있는 거야?
왜?
저거 놓는 거 잘 가르쳐주고 왔어.
하루 빌리는데 10,000원이면 괜찮네.
해다 쏟아놔요, 차면.
거기 둘러보면 10,000원, 15,000원이야.
그래도 트랙터는 하는 데는 있어야 돼요.
그렇지, 그건 있지.
트랙터 한 대는 있어야 돼, 그래도.
아니, 근데 야, 이거 봐.
참 그게 안 나온다. 제대로 나와야 되는데 그게.
이거 하나씩 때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때려야 돼, 이렇게. 이렇게 때려야 돼요. 때려야 돼. 때려야 잘 나와, 때려야지. 제가 때릴게요, 이렇게. 한 번씩 때려야 돼, 이렇게. 한 번 때려야 돼. 아, 이게 내 담당이구나, 이게. 내 담당 이거 하면 되겠구나. 한 번씩 때리면 돼요. 한 번씩 때리면 돼.
좀 이따 이제.
예.
이렇게 하고.
사람은 같이.
수박도 못 줘요. 아무것도 못 줘요, 내가.
저거 빨리 넘쳐나요, 저거, 지금.
그렇지.
이 무거운 거 자체를 못 드니까.
먹자판이라니까?
아니 그럼 또 하면 안 되지 또.
농사가 진짜 먹자판이야, 먹자판. 제일 좋아.
이쪽도 껴, 언니.
아니, 아니요, 괜찮아. 하나만 낄게.
저 넘쳤어요, 저거.
접시 하나 줘봐. 접시 하나만 꺼내봐, 먹게.
아니요, 그냥 거기서 하나씩 집어먹고 이따 끝나고 그냥 거기서 하나씩 먹으니까 이제 다 요거 끝내고 먹어. 이거 뭐 한 줄씩만 먹고.
여기 있어, 언니.
이거 다 뜨거우니까 또 이렇게 다 떠나.
오, 크겠는데.
막걸리 한 잔 드시고 되지 그럼.
어우, 죽 먹었어 못 댕기게 뭐야.
많이 삶아진 느낌이다. <laughs>
여기 있어요, 여기 이거.
고기가 부서져. 잠깐만.
아.